맨날 나만 집 없어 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실 겁니다. 모은 돈도 많지 않고 대출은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죠. 이럴 때일수록 정책대출을 적극 활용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생아특례대출 받을 수 있는 구억 이하 아파트들 정리해왔습니다. 다만 지금 가격이 꽤 전체적으로 서울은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여러 가지 따지긴 어려워요. 그래서 실거주가 용이한 서울 단지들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단지는 삼선 푸르지오입니다. 여기는 삼십 평형도 구억 미만에 구할 수가 있어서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가격이 지금, 어, 구억 미만인 삼십 평대가 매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십 평대를 가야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계단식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 이상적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거주보다 투자를 생각한다면 급지나 입지를 먼저 보실 텐데요. 실거주에서는 저는 평형도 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옵션들도 마음을 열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그 논란에 창경궁 옆이 정말 맞냐라는 논란에 창경궁 롯데캐슬 시그니처 옆에 있는 단지고요. 지금은 이 단지가 언덕 위에 있기도 하고 다른 인프라가 없어서 좀 아쉬울 텐데 이 아파트가 생기면 개선이 되지 않을까 조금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종로구에 바로 붙어있는 성북구 아파트이기 때문에 언덕이 좀 가팔라서 대중교통 접근성이 낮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주요 지역에 아주 짧은 시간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인 단지입니다. 또한 이천팔 년에 지어진 아파트로, 어, 시설도 생각보다 괜찮고요. 주차 대수도 그래서 일 점 삼 대 이후에 만들어진 아파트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그런 매력이 있는 단지입니다. 초등학교는 삼선초등학교로 배정이 되는데 문제가 초등학교 가는 길이 조금 험하기는 해요. 심지어 이제 옆에 재개발 정비사업하는 영역도 있어가지고 좀 불편할 수가 있긴 합니다. 어, 중학교는 이제 여자분들은 한성여중, 남자분들은 삼선중학교, 그리고 때에 따라서 용문중이나 홍대부속중학교에 배정이 되는데요. 어, 여기 이제 학업 성취도를 보시면 복불복이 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길음 래미안 일 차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뭐 너무 유명한 길음 뉴타운에 있는 단지고요. 사실 이 가격에 뭐 이름이 알려진 뉴타운, 살기도 좋고 학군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면학 분위기가 조성된 동네에 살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뉴타운 옆에 개-, 이제 개발이 아직 안 된 지역들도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생활 환경이 앞으로도 먼 미래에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십 평대를 여긴 택해야 되는데 역시 방 셋, 화장실 둘, 계단식이라는 아주 마음에 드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역시 뭐 아까 보여드렸던 삼선동이랑 크게 차이 나지 않게, 어, 여기저기 잘 이동을 할 수 있고요. 어, 길음역을 걸어 다닐 수 있는 길음 뉴타운의 마지노선이 되는 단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사진이나 지도보다도 실제 가보면 속된 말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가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천삼 년에 만들어진 단지고 뭐 주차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무난한 그런 단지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하나 아쉬운 거는 중학교의 배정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 수 있는 중학교가 좋기는 해요. 학업 성취도도 괜찮고 좋은데 너무 멉니다. 그래서 이게 되게 아쉬운 부분일 수 있어요. 걸어서 가기는 힘들어요. 초등학교도 미아초등학교에 배정이 되는데 꽤 먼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이 단점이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여기는 어쨌거나 역세권의 새 아파트라는 게, 어, 이 가격대에서 매력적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실제 지도로만 봐도 뭐 아주 역에 딱 붙어 있고 주변에 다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는 데다가 동북선 표시도 되어 있죠. 뭐 여러 가지로 고려해 봤을 때 매력적인 단지라 볼 수 있고요. 요 단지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저 밑에 있는 이마트 트레이더스의 쇼핑 못 가서 이거 되게 별로인 거 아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뭐 그게 그렇게 큰 문제인가 <laughs> 라는 생각은 들고요. 뭐 인접해 있진 않지만 중랑천 쪽에 가깝게 있는 부분도 있어서 여기는 앞으로 전반적인 개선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초록색 표시된 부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요것들이 이제 좀, 어, 어떤 가능성이 될지 아니면 계속 어떤 장애물처럼 기능을 하게 될지는 뭐 서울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역세권이긴 하지만 구석에 있기 때문에 업무지구 어디에도 가기에는 좀 쉽지는 않은 것이 단점이기는 합니다. 어, 세대수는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팔백오십구 세대이고 임대가 있긴 합니다만 뭐 엄청 많은 건 아니라서 뭐 그렇게 무리가 되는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 초등학교는 연지초등학교 배정이 되는데, 어, 거리가 꽤 멀고 그런 부분은 아쉬운데, 다만 월계 사슴이라고 돼 있는 단지를 뚫고 갈 수도 실제로 있다고 해가지고 조금 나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제 등교 관련해서 신경을 많이 쓰시고 있다고 하고요.
어, 중학교는 월계중학교로 배정이 되는 것 같은데 학업 성취도가 매우 낮아서 이 부분은 뭐 아쉬울 수밖에 없겠습니다. 요런 단지들을 선택하는 거 보면 뭐 이런 궁금증 드실 것 같아요. 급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 가격대에 따라서 급지를 무시하고 제가 아파트를 고르는 것 같기도 하고, 상품성은 나중이라고 하는데 오늘 같은 실거주 단지를 고를 때는 상품성을 좀 강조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밸런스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제가 다음에는 영상으로 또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다음 주제를 예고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고 흥미있어 하실 내용이고 또 제가 정확한 기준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예고를 드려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단지들 제가 골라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약간 내가 직접 이걸 확인하고 싶기도 하고, 혹은 반대로 좀 더 자세히 내 상황에 맞게 이거를 좀 골라줬으면 좋겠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이 드실 텐데요. 저는 일 차적으로는 제가 아주 속성으로 어, 내 집 마련 부동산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을 무료 영상으로 올려놨거든요. 그거 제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오늘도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랑 구독은 저한테 당연히 좋지만 여러분께도 좋으니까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을 해두시면 제가 매주 올리는 영상 놓치지 않고 확인해서 어, 내 집 마련에 도움되는 정보 확인할 수 있고요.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도움이 됐던 영상을 다시 들춰보면서 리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꼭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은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고 어, 내 집 마련 고민 중이시라면 빠르게 잘 해내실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심좌였습니다. 감사합니다.